안녕하세요. 국민이주에서 미국 비자 수속 맡고 있는 이유리 미국 변호사.
김은옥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 저희가 2024년 새해 첫 컨텐츠로 <laughs> 저희가 오늘 갖고 온 내용이 뭐냐면, 미국에 우리 자녀를 유학 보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 네. 많으시죠?
이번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 아이들이 영주권이 없어서 미국에서 지금 체류하고 취업하는 게 어렵다는 뉴스가 좀 있었어요.
음, 음, 맞아요.
우리가 미국 대학을 졸업하게 되면은 미국 비자 시스템이 굉장히 엄격해서 우리가 비자 목적으로밖에 못 있거든요.
음, 맞아요.
아무리 내가 하버드 가요, 스탠포드 가요, 가지만 공부만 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얘네들이 대학 졸업하는 그 시점쯤에 우리가 이제 실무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 제도 뭐뭐가 있죠?
저희가 이제 CPT, OPT라고 부르는 그 제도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저희가 이제 CPT, OPT 알아보면서 나중에 영주권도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 OPT 누가 쓸 수 있는지 말씀 주세요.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은 비자에 대해서 상당히 엄격한 나라이기 때문에 학생 비자, 저희가 F1이라고 부르죠.
맞아요.
그 자격을 갖춘 학부 또는 대학원 진행하셨던 분들, 진행하시는 분들께서 이민국에다가 신청을 하게 되는 거고, 이럴 경우에 통상 1년짜리 일을 할 수 있는 허가를 받게 되는 게 이제 OPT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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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무리 우리 아이를 좋은 미국 대학에 보내더라도 얘가 졸업 마치고 나면 1년 정도밖에 일을 할 수가 없는 거네요.
일반적으로 OPT는 1년입니다. 일반 OPT는.
한국에 제가 있어요.
네.
OPT 쓸 수 있나요?
없으세요. <laughs>
<laughs> 이 일반 OPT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 OPT로 아무 데 가서나 막 일할 수 있나요?
네. 그거는 조금 어려우세요.
네.
일반적으로 OPT도 내 전공과 관련된 회사에서 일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식품이라던가 뭐 조리학과를 다닌다고 한다면 일도 그런 쪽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뭐 호텔이나 레스토랑이나 이런 곳들이 맞겠죠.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 뭐 파트타임으로 일할 수도 있고 풀타임으로 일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제약이 있을까요?
파트타임으로 하신다면 주당 20시간, 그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거는 당연히 문제가 없으시고요.
유급이어야 돼요? 무급이어야 돼요?
상관이 없습니다. 돈을 받으시건 아니시건 일을 하시는 것 자체에 목적을 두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laughs> 예. 왜냐면 이 체험이나 실습으로 일을 하는 그런 개념이라서 그래요. 2022년에 이제 이민국 발표에 따르면은 17만 1635개의 OPT 고용 허가가 있었어요.
네.
생각보다가 많지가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가요?
예.
네.
이렇게 OPT는 1년인데 어머님들 사이에서 근데 다른 집 누구 애는 3년이나 미국에서 일하고 오던데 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그 친구들은 어떤 OPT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일반은 1년인데 흔히 저희가 STEM 분야라고 부르죠.
네. 네.
과학기술, 그다음에 수학 분야.
아하.
요쪽 학위를 이제 받으시거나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제 1년을 받으시고 그다음에 다시 2년을 연장해서 최대 3년.
네.
요 STEM이 약자인 거예요.
네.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인데 요 관련된 분야 있잖아요. 미국 교육부가 NCES라는 게 있거든요. 그쪽을 기반으로 STEM 분야를 정의를 하는데 또 안보부에서 어떤 분야가 이 STEM에 될 수 있는지 자주 업데이트돼요.
네. 아.
미국에서도 문과보다는 <laughs> 이과를 더 좋아하는 것 같고, 요런 친구들은 한 3년 정도 더 미국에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최대 3년까지.
예.
네.
OPT랑 요 STEM OPT랑 차이는 뭐냐면 OPT 하는 회사의 차이 관련이에요. STEM OPT를 하려면 이 회사 자체가 E-Verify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등록된 내지는 사용하는 고용주가 대상이 돼요.
네.
E-Verify는 이제 미국 정부에서 이제 관리를 하거든요. OPT나 이 STEM OPT나 모든 회사에서 쓸 수 없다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OPT에 대한 주의사항인데요.
네.
내가 OPT를 받아두고 일을 안 해도 되나요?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있으세요. 맞아요.
네, 근데 그거는 안 되시고요.
예.
통상 일반 1년짜리 OPT를 받으신 경우에는 그 비고용 기간이라고 하죠.
네.
그 기간이 90일을 넘어서는 안 돼요.
네. 내가 3개월 일했어요.
네.
60일 놀았어요.
네.
그리고 다시 일하는 건 괜찮나요?
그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총 1년 동안에 90일을 넘어서는 안 되고요.
예, 예.
그리고 3년짜리 STEM 같은 경우는 총 그 비고용 기간이 150일 이상이 되면 안 됩니다.
아, 그럼 이건 쉬면서도 마음이 불안하겠네요. 왜냐면 그 기간 내에 다시 또 잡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laughs> 네, 근데 그게 원래 목적이 맞는 거기 때문에 꼭 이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놓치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부장님 감사해요.
네.
<laughs> 저희 이제 CPT 알아볼까요?
네, CPT는 이제 OPT하고 조금 다른 개념인데요.
네.
CPT는 이제 통상 우리가 이제 학생 비자로 있는 경우에 아까 저희가 이제 뭐 요리 아까도 얘기했었죠. 근데 전공 중에 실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예, 예.
내 학점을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아니면 일정 시간 동안에 이제 외부에서 실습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CPT라고 저희가 흔히 얘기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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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요 CPT는 OPT랑 다르게 이건 교과 과정의 일부여야 되고요.
일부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반드시 하나 해야 되는 일이 CPT는?
졸업 전에 이제 마치셔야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건 역시 무급이나 유급 다 괜찮아요.
그렇죠.
뭐 또 다른 거 있을까요?
CPT 같은 경우는 이제 OPT랑 좀 다르게 주당 20시간 이하 또는 풀타임으로 한 20시간 이상.
네.
조금 다르죠?
그렇죠.
아까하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CPT로 12개월 풀타임을 일한 경우에는 OPT 쓸 수 있나요?
네네.
아니면은?
OPT 쓸 수가 없어요. 때문에 CPT를 12개월 미만으로만 진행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게 되는군요.
네.
OPT와 CPT의 가장 중요한 차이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텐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PT는 졸업 전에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OPT는 그 차이는 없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취업이 가능한 분야가 달라요.
네.
CPT는 참여하는 일부 업체에서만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학점이랑 관련이 되니까.
네.
OPT는 이거 관련 없이 상관없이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고, OPT로 학점을 받을 필요도 없어요.
네. 네.
이런 CPT나 OPT나 STEM OPT나 우리가 결국은 영주권이 없으면 미국 대학 졸업하고 나서 요 1년에서 3년 기간 안에는 한국으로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만약에 지금 미국 기업이라고 한다면 영주권자 친구랑 CPT, OPT 갖고 있는 친구라고 한다면 누구를 선택할까요?
네. 네.
<laughs> 네.
안타깝지만 이거는 아주 객관적으로 <laughs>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에게 먼저 일자리의 기회가 돌아가는 게 현실이죠.
네. 왜냐면 기껏 사람 뽑았는데 1년이면 가버린대요. 3년이면 가버린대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영주권자 신분이 유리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세요.
맞습니다.
우리 아이 좋은 대학 보냈으니까 본인이 알아서 취업하겠지라고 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취업의 기회를 주지 않아요. 요 신분이 없기 때문에.
네.
우리나라는 대학교 졸업하면 그때부터 취업 시장 나가는데 미국은 우리 시작을 언제 하냐면 대학교 때 인턴을 나가거든요.
맞습니다.
인턴이 대학교 한 1학년, 2학년 때쯤 나가는데 인턴을 나가더라도 돈을 받잖아요. 근데 자유롭게 돈을 받기 위해서는 영주권이 필요해요.
그쵸.
요새는 미국에서 인턴을 하려고 해도 영주권이 없으면 신청조차 어려운 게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네. 특히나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이제 다국적 기업들, 우리가 흔히 이름 들으면 아는 미국 내 기업들은 특히나 더 background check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background check이라는 게 바로 이 사람이 어떤 신분으로 미국에 있는지 그 부분을 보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어떤 신분으로? 네. 그래서 미국에서 자유롭게 일하고 싶다면 우선 영주권이 제일 급하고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데요.
맞습니다.
우리 국민이주에서 진행한 실제적인 케이스 한두 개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나요?
네. 네, 두 케이스 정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첫 번째 고객님을 저희가 Y 고객님이라고 한번 칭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Y 고객님 같은 경우는 원래 OPT로 일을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맞아요.
하지만 그분 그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았죠.
가고 싶었던 회사는 따로 있었는데 OPT 안에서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회사가 지금 현재 다녔던 그 회사이신 거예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투자 이민을 진행하면서 미국 내 신분 조정이라는 걸 진행했고, 그때 저희가 이제 EAD 카드를 받아들였던 거죠.
네. 저희 노동허가 카드 관련된 영상 있을 거예요. 링크 한번 걸어드릴게요.
네네.
EAD 카드가 카테고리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OPT로 EAD 카드를 받았어요. 90일 안에, 쉬는 시간이 90일 아니고 무조건 일을 해야 돼요.
네.
근데 투자이민으로 노동허가를 받게 되면은 제가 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네.
그리고 내가 원하는 회사 가서 일할 수 있어요. OPT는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 Y 고객님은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셨고,
맞아요. 그래서 저희 EAD 카드를 받으시고 본인이 정말 원하시는 곳으로 이직을 하신 케이스가 있고요.
네. 해피엔딩이 됐네요. <laughs>
<laughs> 두 번째 고객님은 저희가 이제 K 고객님이라고 부르는 분이 계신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좋은 학교 IT 쪽 분야를 전공을 하신 분인데, 본인은 열심히 인터뷰를 보고 다녔었는데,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같이 공부하셨던 친구분들은 이미 잡을 다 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좋은, 네. 예, 예. 예.
그 친구들은 이미 영주권이 다 있는 친구들이었다고 하시면서 영주권이 아, 이렇게 정말 절실한 거였구나 하시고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오셔서 진행하신 케이스가 있습니다.
있는 친구들이었죠. 예, 예. 네. 미국에서 주에 따라서는 인턴을 뽑을 때 이 사람이 영주권 있는지 없는지를 보지를 않아요. 인터뷰 단계에선 이 사람이 영주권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보기 때문에 이분도 그걸 느끼셨어요.
네. 네. 네.
본인보다 못한 것 같아요, 스펙이. 근데 그 사람들은 다 잡을 찾았어요.
음.
근데 나중에 내용을 보니까 본인의 신분 문제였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뭐가 됐든 영주권이 있어야 미국에서 자유롭게 일할 수가 있으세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 김 부장님과 함께 미국 영주권 신분으로서 일하는 경우와 그게 아닌 경우 OPT, CPT, STEM OPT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미국이란 나라가 이 비자 시스템이 엄격해서 예, 그래서 이걸 모르고 미국 유학 갔다가 마음이 상해서 돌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너무 엄격하죠. 네. 그러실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건 본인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미국이란 나라가 비자 시스템이 엄격하기 때문에 그 신분이 없으면 기회조차 주지 않는 나라인 것 같아요.
음. 음.
투자이민 영주권 신청을 하는 분들을 봤을 때 본인 때문에 하시는 분은 사실은 굉장히 드물고요.
맞습니다.
자녀분 때문에 하시는데 자녀분들이 대부분 미국에서 좋은 학교를 다니고 있으신 분들이에요.
네. 네.
근데 우리 아이가 자유롭게 체류하고 취업하기 위해서는 이 영주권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요거는 반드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 주시죠.
네. 뭐 아까 얘기하고 조금 연관이 되는 얘긴데요. 저희 고객님들이 우리 아이가 참 스마트하고 미국에 있는 좋은 대학을 들어갔기 때문에 아, 요 아이 취업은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현실의 아이들이 딱 직면했을 때 영주권이 없어서 이 아이가 취업을 못하고 있다 이 생각을 딱 하시면 굉장히 조금 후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너무 속상해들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아이들이 공부를 이미 이제 시작하셨다면 요 아이가 나중에 취업을 할 때 좀 자유롭게 취업을 하실 수 있도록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영주권을 조금 더 빨리 알아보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동감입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가 그 CPT, OPT, STEM OPT 알아봤고요.
네.
다음번 영상에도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영상 갖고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